옥상 위 작은 정원 안엔 햇살 머금은 보석들이 반짝여 형광빛으로 물든 얼굴 하나하나 다 예술이야.
안녕하세요. 수수꽃다리입니다.
수수꽃.
오늘은 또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줍니다. <laughs> 그저께 비가 엄청 많이 왔죠. 차분하게 하루 종일 내리고 새벽까지 비가 왔는데 그 비를 요게 수순의 아이들은 완전히 다 받아 먹었어요. 뭐 어떤 대책을 세워준 것도 아니고 단지 에오니움만 그냥 비단도리를 했답니다. 여기 있는 요 아이들만 비단도리를 해주고 나머지 그냥 창들이나 국민이들은 그 오는 비를 다 받아 먹였어요. 먹였는데 어제는 비가 그치고 나서 햇살이 억수로 뜨거웠는데 또 오늘은 <laughs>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는 게 또 물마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빗물을 험신 실컷 목에 놓고 또 요거를 또 말리지 못해서 또 애를 태우기도 하죠. 태우기도 하는데 오늘은 또 다육이 물마름이 굉장히 좋을 만큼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기분이 또 굉장히 좋기도 합니다. 와, 이렇게 멀리서 보면 굉장히 예쁘기는 한데 요 아이는 죽이 없었고 꽃몽오리가 몽실몽실 몽실몽실 요렇게 많이 맺었답니다. 맺었는데 곧 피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오늘은 또 왜 영상을 늘었느냐, 우리 다육 달래맘님께서 새 폰을 구매를 하셔서 새 폰이라 영상을 찍어 올리신다고 하더라고요. 좀 전에 그걸 보고 수수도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는데 그럼 수수는 뭐 때문에 <laughs> 수수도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짐벌이 사실은 굉장히 불편해요. 좌우가 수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막 그 움직임이 너무 싫더라고요. 힘들고 아직까지 뭐 프로가 아니고 초보다 보니까 짐벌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, 그래서 다육앤 꽃그림님 영상을 보면서 보니까 굉장히 영상이 흔들리지 않고 뭐 좌우 돌아가는 그런 느낌도 없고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다육앤 꽃그림님 혹시 셀카봉을 어떤 걸 쓰실까요? 하고 물어봤더니 아주 상세하게 상세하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수도 <laughs> 내 돈 내산 수수가 수수에게 주는 선물로 셀카봉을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. 다육앤 꽃그림님이 쓰시는 거와 똑같은 거. 그래서 이게 영상이 얼마나 잘 찍히나 잘 나오나 싶어 가지고 <laughs> 실험 삼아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고 있습니다. 와, 요 아이는 요 아이가 그린 로즈라고 하죠. 사실 뭐 얘가 금이 섞인 것도 아니고 처음에 왔을 때 아 그렇게 뭐 그닥 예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보니까 억수로 매력이 있어요. 은근, 은근 억수로 예쁩니다. 와, 요 몽어리가 이렇게 몽실몽실 장미처럼 이렇게 오마드는 게 그 모습도 굉장히 이쁘고 색감도 뭐 다른 아이들하고는 이렇게 화려한 것보다는 살짝 브라운색이 보이면서도 굉장히 예쁘고, 그리고 요 아이는 붉은 악마랍니다. 붉은 악마인데 사실 다원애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얘가 뭐가 얘가 예쁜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스스로도 사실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. 얘가 뭐 때문에 그렇게 예쁘다라는 생각을 할까 하고 초창기에 사실 붉은 악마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어요. 했는데 <laughs> 스스로도 이 아이 품은 지 지난해에 품어가지고 얘가 어디가 어떻게 예쁠까라고 생각했는데 요즘 보니까 굉장히 예뻐졌어요. 너무 예쁘고 지금 꽃이 이렇게 활짝 피면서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 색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수형도 다른 아이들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활짝 피니까 굉장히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. 잠시 잠깐 동안 얘가 뭐가 예쁠까 했는 그런 마음이 미안할 정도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와, 셀카봉 좋기는 하네요. 이렇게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화면이 돌아가지 않으니까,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이고야, 세상에나, 세상에나. 여기서 멀리서 보는데 요게 지금 흑사금이랍니다. 흑사금인데 요게 전체적으로 예뻐서 온 게 아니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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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요 속에 어디 보자. 가까이 가보자. 여기, 여기. 아, 요거 한 송이가, 초점이 잘 안 맞네. 자, 요렇게. 요렇게. 요거 한 송이가 너무 멀리서 보니까 예뻐 보이네요. 달라요, 달라요. 다른 아이하고 색감이 얘가 금이 많이 들어서일까요? 오, 세상에 요거 한 송이가 요렇게 예쁘다니. 자, 전체적으로 보면 요렇게 생겼는데 요 아이만 보게 되면, 요거 하나만 보게 되면 특별합니다. 아, 잘 안 잡힌다. 굉장히 특별하고 예뻐요. 세상에. 저렇게 저 속에 쏙 숨어 가지고 <laughs> 억수로 예뻐 보입니다. 아, 역시 에오니엄이 화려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얼마 전에 온 요 핑크마녀 지금 아직까지 자리를 못 찾아줘 가지고 지금 이렇게 <laughs> 간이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이제 영상이 끝나고 나면 자리를 찾아줘야 할 것 같아요. 찾아줄 거고, 이렇게 수수가 또 셀카봉 하나로 인해서 오늘 아침에 또 목소리가 up 돼 가지고, 와, 세상에. 저기 요 멕시코 로즈도 좀 전에 분갈이를 해줬어요. 분갈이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맞춰줬답니다. 보카샤나. 와, 멀리서 찍어도 되고 <laughs> 확실히 투자를 해야 되고 확실히 장비빨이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 아이는 거미검이라는 아이고 또 발음도 잘 안됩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세상에 어저께 봤을 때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었었는데 지금은 오전이라 아직까지 꽃이 덜 벌어지기도 하고 요렇게 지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근데 지금 요렇게 벌어지려고 준비 중인 아이들이 오늘 오전이면 다 벌어지지 않을까, 엄청나게 예쁘게 예쁘게 또 풍성하게 피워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. 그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기는 하지만 지금 또 비행기가 지나갑니다. 요 아이는 해리왓슨. 수수도 국민이가 어복이 있기는 있어요. <laughs> 굉장히 요 아이 쪼매난 아이 선물 받아가지고 굉장히 풍성하게 예쁘게 잘 키워놨습니다. 수수가 요렇게 스스로 또 다육이 봐가면서 참 잘 키웠다 <laughs> 셀프 칭찬까지 해가면서, 요 아이는 정말 못났어요. 요 아이가 아보카도 크림. 굉장히 수수랑 오랜 세월 함께 했는데 예쁜 줄을 잘 모르겠어요. 요 아이는 그닥 예쁘지 않은 아보카도 크림이었고요. 여기는 수수가 멀로죠. 멀로가 여기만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기 요 자리에 많이 있답니다. 와, 요 아이는 정말 색감을 안 내어주는 것 같아요. 안 내어주고 요 아이는 그나마 연꽃처럼 굉장히 큽니다. 왜 이렇게 수수는 <laughs> 다육이를 크게 키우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는 좀 크게 키우지 말자 하면서 분을 좀 작게 쏘고는 있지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옥상이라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는 일본 성령이라고 합니다. 일본 성령이고 너는 이름이 뭐니? 얘가 뭐야 이름이? 크리스 뭐라고 하는데 이름표가 글자가 완전히 다 바래가지고 보이지를 않아요. 옥상에서 키우다 보면 햇살 때문에 이름표 확인하기가 정말 힘들답니다.
오늘은 이렇게 수수가 또 내돈내산 셀카봉 실험 아무튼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. <laughs>